보세요. 중단점도 주고 보세요. 예, 힘을 빼시고요. 예, 약간 중단해서 위쪽으로 주시면 예, 이런 식으로. 어려운 것도 아니죠. 먼저는 그 브릿지를 길게 잡아주시고 그리고 힘을 빼고, 네, 이 브릿지를 길게 잡아주고 이렇게 치는 게 툭툭툭 쳐도 뭐 그냥 뭐 힘들게 안 들어. 예, 조금만 연습이 되면 예, 뭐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. 안다고 해서 다 백 퍼센트 득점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그렇지만 내가 알고 치는 거하고 모르고 치는 거하고는 다르다. 예. 그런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던지시고. 자, 뭔가 어색한 느낌이 들지만 사실은 난 요 길게 잡았기 때문에 많이 나온 건 아닙니다. 네.